기체도 이쁘고 거기서 파는
네.
시동.
기체가 십칠만 원이었나? 전체 다 모터랑 다 있는 게.
그럼 뭐만 있으면 되는데요?
이제 배터리하고 송수신기만 있으면 돼요.
십칠만 원. 네.
날리는 데는.
음.
거기에서 이제 영상 장치는
네.
살살 올려보세요.
본인의 이제 입맛에 맞게끔 꾸미시면 돼요.
살살.
이거 하셨으니까 잘 아실 것 같은데 영상 장치.
네. 아, 그냥 딱 기체만 파는 거예요?
예, 기체만
저 변속기랑 모터랑 다 들어있는.
다 들어있습니다.
저기 뭐 들어가요, 그러면? 변속기하고 모터하고 수신기하고.
오. 모터, 변속기, 수신기, 그 다음에 에프씨라고 해서 자이로 역할을 하는 이제 제어 장치거든요, 이게.
네. 아, 자이로? 예, 예. 그거 하나 들어가요?
돌려보세요.
예, 그거 들어가고. 그거는 씨씨 삼비라고, 씨씨 삼비하고 나제 삼십이라고 이렇게 있어요.
네.
그 다음에 플립 삼십인가?
자, 이번에 그대로 저기 저 산으로 향해서 출동.
저게 가장 많이 써요.
그럼 따로 코딩 해야 되죠, 프로그램에서.
그렇죠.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리고 워낙 많은 자료가 있어서 사실 간단하게 하기에는 씨씨 삼비가 편하고요.
네.
기능을 좀 요구하려면은 나제나 저런 거 쓰면 되죠.
자, 다녀오세요.
플립.
이쪽으로 다시.
그 다음에 이제 고가, 좀 고가로 가시려면 나자, 지피에스까지 다 돼 있는 거 있어요.
네. 아, 여기 안에 들어있는 거, 그거.
그렇죠. 그거.
아, 아, 이거
그걸 여기다 달 수가 있어요.
저럴 때 화면 보고 하시는 거예요?
빼가지고요?
기기 보고 하시는 거예요?
그 나와 있어요. 그 셋이.
기계 보고. 아, 따로 있어요.
예, 그걸 구매해서 중앙제어장치 대신 그걸 넣으시면 돼요. 이 이백오십 분 날, 날려보시면 이게 키감이 틀려요. 이렇게 이거하고 좀 여유롭잖아요.
아, 네.
이거는. 이거는 막 그냥 띄우는 순간 막 짤짤해요, 그냥.
자, 착륙.
예. 부셔져도 그렇게 뭐 부담도 없고요.
만약 부러지면 어떻게 해요, 한쪽에? 날개 쪽에?
저게 팔아요.
그 한쪽만요?
예.
아,
그러니까 prop은 워낙 싸고, 싸가지고 범용이에요, 또.
네, 네.
그 사이즈별로 다 나와 있거든요. 그걸 많이 사두고요. 저기 암대 같은 건 다 팔아요.
저 암대 같은 건요?